휴, 끝.
아빠 고마워요.
저기 빙고, 거긴 내 침대가 있던 자리잖아.
어, 그래도 괜찮지?
그럼 당연하지.
둥지에 있는 말콤이 보여서 좋아.
어, 맞아. 그렇지. 지금 뭐 하는 거지?
조용한데?
둥지의 말콤아, 움직여봐. 어, 진짜 움직였어. 좋아. 여기 인형들은 다 내 거야.
여기 인형들은 다 내 거.
그래, 그럼 글로리아는 누구 걸까?
맞아. 글로리아는 누구 거지?
이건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한테 주신 거야. 근데 빙고는 그때 크리스마스 선물 못 받았잖아.
빙고 태어난 거 깜빡하셔서.
맞아, 할아버지가 너무하셨어.
그래서 그때 언니가 빙고한테 괜찮다고 하면서 같이 쓰자고 그랬어.
빙고 말이 맞아.
그럼 누구 방으로 가야 하는 거야?
빙고 방으로 가도 돼.
고마워, 언니. 근데 오늘 밤은 언니 방에서 자는 게 어때?
어, 좋아. <laughs>
난 음식이 좋아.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
그리고 의자는 말을 못해.
얘들아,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니?
아빠는 어제 태어났어요.
아빠는 아무것도 몰라요.
살아있는 거니?
우후, 안녕. 난 당신의 여보.
나의 여보라고?
그래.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여보하고 싶으면 식기세척기 쓰는 법을 배워야 해.
식기세척기, 여보. 와우, 새로 배울 게 정말 많네. 우와.
여기는 바깥이야. 이렇게 풀들이 있고 그리고 나무들도 있어.
울타리도.
아! 조심해!
무슨 일이야?
저기 커다란 파란 거 안에 무서운 불덩어리가 있어.
그건 해님이야. 원래 거기에 있는 거지.
커다란 파란 건 하늘이라고 불러.
아, 휴.
이건 그네라고 해.
밀어줘.
밀어.
<laughs> 아니, 다른 쪽으로.
알았어. 밀어.
<laughs> 아니.
이쪽으로.
네.
아빠, 내일 공항으로 가신다는 거 정말이에요?
그래.
얼마나 오래 가시는 거예요?
6주밖에 안 돼.
6주는 몇 밤 자야 해요?
주말이 6번이야.
너무 길어요.
드디어 진짜 도전해야 하는 임무가 무엇인지 알게 돼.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돼, 빙고.
안 돼요. 까치를 또 만나고 싶지 않아요. 아빠 멀리 가는 것도 싫어.
미안해, 빙고. 아빠도 가는 게 싫지만 가야 해.
하지만 모든 것이 슬퍼 보일 때
빙고! 완벽한 페이스 페인팅을 준비했어. 혹시 비밀을 알고 싶니, 빙고?
네.
이번 주말에 페이스 페인팅 체험을 안 하기로 결심했어.
왜요?
왜냐면 내가 잘 못하니까 그러지. 맥켄지를 치타로 그리려고 했어.
정말요?
그치만 그러면 아무도 페이스 페인팅을 못 받잖아요.
그럴 것 같네.
그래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내가 하기 싫다고 해도?
네, 그렇다고 해도요.
선물 돌리기 놀이 시간이다.
좋아요. 여러분 잠깐만요. 제스퍼가 럭키 아빠 규칙대로 선물 돌리기 놀이를 또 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건 내 규칙이 아니야.
정말요?
그럼 재밌게 해볼까? 알았지?
좋아요.
그럼 시작!
빙고 거다.
괜찮아, 빙고. 계속 돌려.
아, 릴라 거다. 괜찮아, 릴라. 아, 이거 헬리콥터잖아.
우와, 거의 다 왔는데.
빙고. 다음엔 받을 거야.
선물 돌리기 놀이 할까?
네!
럭키 아빠 규칙대로 할 거야.
만세!
아빠 왔어요. 그래, 잘 들어. 이제부터 아빠가 나타나면 모두 박수치고 이렇게 해. 우와! 아빠 오셨다! 좋아! 아빠 너무 멋져! 알았지?
좋아요.
좋아. 그럼 연습해볼까? 아빠 왔어요. 아빠랑 같이 놀아줘.
그거 보기 좋다, 블루이.
간지럼 타는 건 잘 못 그리는 것 같아요.
응, 아빠가 블루이 언니 던지는 것 같아.
던지는 건 그릴 수 있어.
그럼 승차권 그리자.
그리고 돼지는 지프로 집을 만들었어요. 위험할 것 같은데.
승차권.
네, 여기 있어요.
딸깍. 승차권.
네, 물론이죠. 아, 어디에다 넣어뒀더라? 어딘가에 있을 텐데.
승차권.
여기 있어요.
딸깍. 잘 챙기세요. 승차권.
승차권 없어요.
승차권 없음.
이건 치약이라고 해.
이거 먹는 거야?
아니, 이를 깨끗하게 해주는 거야.
이 버튼은 어디에 쓰는 거야? 와! 빨리 꺼! 빨리 꺼! 으아! 완전 놀랬잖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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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내 뿔을 받아라!
스스로 나아지는 건 아닌 것 같네.
잘 들어, 유니코스. 아무도 브로콜리 먹고 싶어 하지 않아.
빙고 빼고.
그냥 해야 하는 거야.
근데 왜 해야 하는 거지?
엄마랑 결혼하고 싶으니까. 엄마는 브로콜리 먹는 사람 좋아해.
알았어. 그럼 먹어볼게. 아우!
좋아, 준비됐어? 엄마한테 가서 말해봐.
알았어. 가기 전에 벌레만 먹고.
엄마 앞에서 벌레 같은 거 먹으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 알았다고.
그게 사실이야, 우주과학자?
맞아. 너희들이 날 두고 간 것처럼 연기한 거야. 혼자 있고 싶어서.
왜 그랬어?
나도 모르겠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맞아. 화성에 가려면 우주과학자가 우리를 깊은 잠에 빠지게 해줘야 해.
어, 알았어. 우리 정말 블랙홀로 갈 수 없는 거지?
응, 거기엔 외계인이 없거든.
화성에도 없어.
두다트론, 승무원들을 깊은 잠에 빠뜨려.
알았다, 우주과학자.
두다트론, 경로를 변경하고 싶다.
새로운 목적지는 어디인가?
블랙홀이다.
삑, 삑, 삑. 깊은 잠에서 깨어났다.
우리 화성에 온 거야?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사실은 러스티가 크리켓을 좋아한다는 거야. 형제들이랑 하루 종일 할 수 있다는 거지.
내가 공 잡을 수 있게 해줘.
아직 안 돼, 더스티. 50점 다 돼간단 말이야.
우와!
같이 할 사람이 없으면 혼자서 연습하곤 했어.
잘 쳤어!
멀리도 쳤네.
잘했어, 스니커즈!
애들 잘하는데.
러스티는 스퀘어 커트를 좋아하는 것 같아. 스트라이프, 나랑 같이 중간 지점에서 만나고 그다음 기둥 바깥쪽으로 공을 치게 해서 우리가 잡아버리는 거야.
작전은 좋았는데 러스틴의 부엌 위치를 생각해보지는 않았어.
어우, 안 돼! 이리 오지 못해?
스퀘어 커트 작전을 연습하게 된 이유가 됐지.
빙고 막대기 새를 누가 망가뜨렸어.
응! 네가 원하면 언니 친구 미아가 가르쳐준 방법 알려줄게. 이건 화나고 짜증날 때 해보는 거야. 좋아, 그럼 빙고 안에 있는 화랑 짜증을 모아보는 거야.
언니, 어떻게 화랑 짜증을 모을 수 있어?
어디에서 느껴지는지 찾아서 모으면 돼. 네 배 안에 들어있을 수도 있어. 아님 네 목에. 그리고 항상 귀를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
알았어.
<laughs> 이제 빙고가 찾은 화랑 짜증을 손에 다 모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해?
그거 간직하고 싶어?
아니, 빙고 가지기 싫어.
그러면 네가 가지기 싫은 건 어떻게 하고 싶을까?
언니한테 주면?
와, 나도 싫거든.
아니, 아빠도 싫어.
빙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그냥 던져버리는 거야.
오.
아니, 엄마가 알려준 대로 이런 건 진짜 멀리 던져야 해.
얘들아.
지금 잡으러 갑니다.
어떡하죠? 엄마가 쫓아와요.
숨어, 숨어.
분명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이 숲 손바닥 들여다보듯 훤한 거 아시죠?
오, 그거야 그렇지. 어릴 때부터 살았으니까.
내가 무조건 찾아냅니다.
할아버지, 좋은 생각이 있어요.
뭔 소린지 통 모르겠는데.
어? 딱 기다리세요.
다 돌렸어요.
잘했다, 블루이.
이제 우리 뭐 해요?
카누 타러 가요.
오, 그거 재밌겠다, 빙고. 일어나자. 시냇물 따라가면 돼.
빨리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뱀 나올까봐 뒤에 가는 거니까. 정글에서 배운 기술인데 뭔지 알아? 이렇게 하면 엄마가 봐도 모르지롱. <laughs>
좋은 생각이에요, 할아버지.
좋은 생각이에요, 할아버지.
괜찮으신 거 맞죠, 할아버지?
그럼 그럼 멀쩡하다.
카누까지 얼마나 더 오래 가야 돼요? 빙고 배고픈데.
네, 저도요. 숲에는 먹을 거 없죠.
숲에 먹을 게 왜 없어? 따라와봐.
혼자 할 수 있어요, 엄마. 쉬고 계세요.
내가 잡는다.
오, 축하한다, 맥켄지.
우리 한 판 더 할래?
그럼 할머니가 시작 신호 보내줄까?
아니요, 할머니 괜찮아요. 준비 시작!
그래, 알았다.
야!
트릭시, 풍선 다는 거 도와줄까?
아니요, 제가 할게요. 어머님 앉아서 좀 쉬세요.
아이고, 난 다른 할머니들처럼 앉아서 쉬는 게 싫어. 누군가 내 도움이 필요할 텐데 말이지.
클로이 언니, 빙고 물구나무 서는 거 봐줄래? 응, 그래, 빙고. 근데 끝까지 보고 있어야 돼, 알았지? 알았어. 됐어, 넘어뜨려도 돼. 간다. 성공! 재밌다, 한 번 더. 빙고 하는 거 봤어? 아니, 못 봤어. 미안해. 도미노 놀이 하는 중이라. 할 수 없지 뭐.
할머니는 봤어, 빙고?
빙고 물구나무 서는 거 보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럼 우리 빙고 대단하더라. 할머니 무서워서 못했을 거야.
한 번 더 봐주실래요?
두 번, 세 번도 볼 수 있지.
고마워요, 할머니.
네가 뒤로 기는 동안 주도는 아기 경주에서 이겼어.
언니가 졌구나.
내가 아기 경주에서 져서 실망하셨어요?
아니, 실망하긴. 뭐든 처음 할 때는 누구나 배우고 연습해야 되잖아. 근데 엄만 엄마가 잘못하는 거라고 생각했었어.
오늘 엄마 모이면 안 나가?
네, 저 모자를 좋아해서 벗기면 물어요.
그런데 하루는 코코 엄마가 엄마를 보러 오신 거야.
안녕, 칠리.
벨라, 어서 와요. 어떡하죠? 집안이 엉망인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사진 한 장을 꺼내시더라고. 아이들이 이렇게 많으셨어요?
많죠?
전 코코가 첫째인 줄 알았어요.
아니요, 다 해서 8이에요. 잠깐, 아니다. 9이요.
전 지금 <laughs> 처음 알았어요. 와, 아이들 키운 경험이 많으시겠어요.
많죠? 그래서 칠리한테 해줄 말이 있어요.
뭔데요?
아주 잘하고
이 행성은 이름이 뭐야?
수성이에요.
좋아. 가운데서 빛나는 이 별 이름은?
태양이에요.
똑똑해요. 빙고 최고네. 이제 꿈나라 가요.
플로피 어딨어요?
어? 여기 있었네.
플로피!
플로피가 없으면 안 되지.
엄마, 빙고 혼자 꿈나라 잘 다녀올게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봐요.
우리 딸 이렇게 용감하네. 항상 기억해. 엄마는 언제든지 빙고와 함께할 거야.
알았어요.
잘 자라.
오!
어머, 블루이, 맥켄지, 니들 짝꿍은 어디 갔어?
저희 버리고 둘이 도망갔어요.
저런, 속상하겠구나.
우릴 좋아하지 않는 걸까요?
에이, 그래서 그런 건 아니야. 근데 12살로 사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지.
왜 쉽지 않아요?
거기 나무 껍질 배 줘볼래? 보여줄 게 있어. 그리고 물을 막아보자. 옛날 옛날에 6살 된 짝꿍 둘이 물 위를 떠다녔어. 신나고 재밌게 세상 걱정은 없었지. 시간이 흘러 7살이 되고 8살이 되고 9살, 10살, 11살 그러다가
더는 못 막겠어. 어떡하지? 조심해!
12살! 와! 더 큰 세상을 찾아 모험을 떠났어요. 조심해, 짝꿍들아!
그래, 조심해, 짝꿍들아!
모험하다가 이쪽으로 출렁, 저쪽으로 출렁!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 나도 잘 모르겠어!
만세! 무사히 도착했다!
만세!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로드니 귀엽기도 하지. 완전 부드럽다.
아빠가 키우는 돌이래.
아? 바닥에 굴러다니는 거 주우셨어. 그래도 괜찮아. 스니커즈는 돌보다 훨씬 무거워. 그렇지?
아마 그럴걸? 빨리빨리 끝으로 와. 알았어.
어?
시소가 움직인다. 시소가 움직인다.
로드니 이거 너도 돌 하나 키워볼래?
응? 니네 아빠가 키우는 돌이 돌을 키운대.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우리 시소예요. 일어나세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왜 일어나? 내 시소인데.
이제 어떡하면 좋지?
애들은 우리가 다잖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 있어.
아버지 건강은 좀 어떠세요?
아, 우리 아빠야 늘 그렇죠 뭐. 집 밖에 잘 안 나오셔서 다음 주에 뵈러 가려고요.
알았어, 지금 갈게.
네가 꼭 있어야 돼.
이리 와, 폼폼 왔어. 폼폼, 이 위로 올라와 빨리. 알았어. 이렇게 높다고? 올라왔다. 놀이터 땅바닥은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아!
다친 데 없니, 블루이?
무릎이 아파요.
아빠 좀 보자. 이런 큰일이네. 병원 가서 큰 주사 맞자.
아, 싫어요.
뭐야, 잘만 뛰어다니네.
시냇가다!
우와, 시냇가 완전 예뻐요.
더 예쁜 데는 저 위쪽에 있어. 아빠가 니들만 할 때 놀았지. 조금만 더 가면 나와.
얜 발로 올 것 없이 뾰족해.
하나씩 하나씩 흔들흔들 돌은 조심해야 돼.
이거 흔들흔들 돌이다.
맞아, 흔들흔들 돌이야.
와우.
그리고 초록색 돌은 미끄러워.
나 시냇물을 삼켰어. 이거 큰일 났어.
깨끗해서 괜찮아.
시냇가는 아름다워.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머핀이 우릴 내쫓았어요. 우리가 살 곳은 숲속뿐.
빙고는 엄마랑 가자. 3일 목욕 안 해서 냄새나.
빙고 이 냄새 좋아해요.
잘 가요. 냄새나는 요리사. 집이 없으니 나뭇가지로 만들자.
안녕.
안녕.
여기에 너 혼자 왔니?
아니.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엄마, 아빠, 동생들이 있긴 한데. 아, 고마워. 내가 집을 지어야 돼. 동생한테 쫓겨났거든.
우와, 집 짓기 참 좋은 곳이다. 이렇게 큰 잎으로 벽을 만들면 어떨까?
아, 그래. 잎 좀 모아줄래?
완성! 완전 예뻐.
그럼 이제 먹을 걸 찾자.
아직도 엄마 보고 싶어?
네. 노래할 때만 잠깐 잠깐 잊어버리지 계속 생각나요. 엄마한테 오라고 전화하면 안 돼요?
알았어.
고마워요, 아빠.
근데 엄마가 진짜 베이비 샤워에 가고 싶어 하셨어. 솔직히 웃기지 않아? 아빤 이해할 수가 없어. 왜 아기 목욕시키는 게 보고 싶지?
아빠!
베이비 샤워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거 맞아. 엄마랑 친구들이 목욕탕에 가서 아기들 깨끗이 목욕시키는 거.
아니요, 그거랑 베이비 샤워는 달라요.
아니요.
<laughs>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거죠, 아빠?
몰라? 그게 뭔데?
엄마들을 축하하는 파티예요. 아기가 아직 뱃속에 있을 때요.
그런 거였어?
아빠 알잖아요.
선물도 주는 거야?
네, 엄마 말고 아기 선물이요.
에이, 아기들은 뭘 좋아할까?
잘 모르겠지만 턱받이랑 딸랑이 같은 거?
아기 우주복. 근데 좀 걱정돼요.
건강하게 태어날 거예요, 인디.
깨끗한 수건 준비됐어요.
나오려나 봐요!
만세!
만세! 아들! 아들이에요!
딸이 좋은데.
아니고 딸입니다!
안녕. 이름은 뭐라 하나? 폴리!
축하해요. 그럼 다음 환자.
잠깐 블루이. 우리 폴리는 일찍 나온 아기니까 병원에 한참 동안 있으면서 지켜봐야 돼. 너무너무 작고 약하거든.
그래. 저희가 보살펴드릴게요.
깨끗한 수건 여기 준비됐어요.
고마워요. 근데 폴리 안아주기 전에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알았어요. 손 씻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러분.
네. 폴리를 눕혀야 되는데 어항 같은 거 없어요? 잘 보여야 돼요.
아하! 이거면 될까요?
좋아요.
제가 눕혀줄게요.
아, 그 전에 손부터 씻으세요.
맞다! 깜빡했어요. 나는 다리 두 개 달린 인어공주다! 오래된 성이네. 여기에는 누가 살까? 진짜 인어공주님이 살면 좋을 텐데. 안녕. 옆으로 좀 비켜줄래? 엄마한테 이 조개 껍질 보여주려고. 차라리 그냥 돌아갈까봐. 혼자서 너무 멀리까지 온 것 같아서. 아, 아빠가 파란 점이 됐네. 아빠한테 갈 수도 없고 엄마한테 갈 수도 없고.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아! 잘못했어, 빙고. 너랑 놀기 싫어 도망친 건 아니야. 주도가 도망치자 그래서. 그렇다고 언니를 억지로 끌고 간 건 아니니까 언니가 도망친 건 맞지. 다음부턴 안 그럴게, 빙고. 언니가 약속해. 빨리 나와, 우리 재밌게 놀자.
까만 점 무당벌레 붕붕 어딜 그렇게 가니?
뿡뿡.
친구 없이 혼자서
뿡뿡.
걷지 말고 날아가.
뿡뿡. 나릉, 나릉!
아, 어떡해! 주도한테서 전화 왔다! 언니 없다고 해!
언니, 숨어, 빨리! 나릉, 나릉!
예.